서로 떨어져 지내는 어른들이 만나게 해주세요. 하나님 잘 지내셨어요? 전 박소율입니다. 하나님께 기도드리러 왔는데요. 제 기도를 열심히 들어주세요. 저는 요즘 고민이 있습니다. 우리 목사님 말로는 남북의 이산가족들은 서로를 그리워하고 있는데 만날 수 없다고 해요. 보고 싶어도 볼 수 없는 가족들이 있다면 얼마나 외롭고 쓸쓸할까요? 철조망 때문에 막혀서 볼 수 없다고 하는데 그럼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만날 수 있게 해주세요. 제 생각에는 철조망이 있는 자리에 놀이터가 생겨서 거기서 얘기도 하고 운동도 하고 밥도 먹고 음료수도 마시고 했으면 좋겠어요. 그런 게 생기면 저도 놀러가 보고 싶고요. 북한 친구들은 어떻게 생겼을지 궁금하거든요. 하나님은 못하시는 게 없으시니까 빨리 진행해 주세요. 그럼 제 고민도 사라지고 남과 북으로 헤어져서 만날 수 없는 가족들이 행복할 수 있을 거예요. 제 기도 들어주실 거죠? 들어주시면 나중에 커서 북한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낼게요. 제 기도 들으셨을 거라 생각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